쥐띠 십이월 이십이일 띠별운세. 당신의 오래 전 사랑을 만날 수 있다. 그러나 너무 깊이 들어간다면 다른 여러 지인이 힘들어질 수 있다. 주변에 반대가 있으며 그 의견을 따르는 게 유리하다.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벌어지는 일에 대해 의연히 대처하면 이로울 것이다. 육십 년생 일이 손에 잡히지 않는다. 쉬는 시간을 가져라. 칠십이 년생 별을 따려고 손을 뻗는 자는 자기 발 밑에 꽃을 쉽게 밟게 마련이다. 밑을 봐라. 팔십사 년생 어지럽게 정리되지 못한 현실은 깔끔하게 정리정돈해야 한다. 무엇이든 순서가 있다. 구십육 년생 게으른 자에게 불운은 재빨리 날아와서 늦게 늦게 걸어 나간다. 소띠 십이월 이십이일 띠별운세. 당신의 장점은 어렵고 힘든 상황에 굴하지 않으며 매사에 쉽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끈기와 인내다. 어렵다고 쉽게 포기하면 당신의 경쟁자는 새로운 조력자를 얻게 되고 오히려 유리하게 되는 법이다. 오늘 들어오는 성공의 기회가 보인다면 바로 잡는 게 좋겠다. 육십일 년생 부부지간의 관계 회복에 몸과 마음을 기울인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칠십삼 년생 혼자만 지내기보다는 마음 맞는 주위 사람들과 편하게 어울리는 것이 좋다. 팔십오 년생 가급적이면 외출은 삼가고 특별한 일이 없으면 집으로 일찍 귀가하는 것이 좋다. 구십칠 년생 새롭게 사귄 친구로 인해 오랜 시간 함께 지낸 친구 사이가 멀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 범띠 십이월 이십이일 띠별운세. 아랫사람의 허물을 덮어주고 자신의 공덕을 윗사람에게 넘기도록 한다면 하루를 보내는 동안 유리함이 가득할 것이다. 투자는 가능하면 다음으로 미루는 것이 더 이익이 된다. 지금은 자신을 비우고 남을 채워줄 때 비로소 인정받을 수 있다. 육십이 년생 부부지간에 약간의 다툼이 예상되는 하루다. 저줌으로써 실리를 챙긴다. 칠십사 년생 예전부터 고민하는 문제가 술술 풀린다. 뜻밖의 행운이 고마울 따름이다. 팔십육 년생 경쟁력 있는 분야에서 빛을 보게 된다. 이에 방심하지 말고 전진해야 할 것이다. 구십팔 년생 내일 이성과 약속이 있다면 오늘이 낫겠다. 의외의 성과가 예상된다. 토끼띠 십이월 이십이일 띠별운세. 어떤 중대한 결정을 할 때는 큰 숲을 떠올려야 할 것이다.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함이 이롭다. 다른 사람이 선뜻 도와주려고 하는 일이 있을 것이다. 한 번만 더 생각하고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도록 하는 것이 좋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으니 가히 전화위복이 될 수 있는 날이다. 육십삼 년생 비가 내리는 날에 우산을 쓰지 않는 것처럼 마음이 흠뻑 젖을 만한 상황이 생기겠다. 칠십오 년생 직장인은 다른 부서로의 전출이 예상되니 불만을 토하지 말고 지시에 따르도록. 팔십칠 년생 건강 문제로 속만 태우지 말고 한시라도 빨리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다. 빠를수록 좋다. 구십구 년생 이성과 마찰이 생길 수 있으니 헤어지지 않으려면 당신이 져주는 것이 상책이겠다. 용띠 십이월 이십이일 띠별운세. 주변 사람에 대한 평가를 나름대로 조용히 해보는 것도 괜찮다. 일에 진전이 없는 듯 하나 잘 되고 있으니 끈기 있게 기다리면 좋다. 주부는 돼지 꿈을 꾸면 투자를 하는 것도 괜찮다. 단, 무리한 투자는 금물이다. 조심스럽게 한 걸음씩 내딛다 보면 길이 보인다. 육십사 년생 상대방의 의견이 자신의 의견과 일치하지 않아도 상대방에 따르는 게 편하다. 칠십육 년생 노력에 대한 대가가 너무 작지만 실망은 금물, 가벼운 스트레스는 운동으로 풀도록. 팔십팔 년생 현명한 자들은 일을 노동이라 생각지 않습니다. 다만 즐길 뿐이랍니다. 영영년생 지출이 많은 탓에 지갑은 텅 비어있다. 그렇다고 대출이나 현금 서비스 받는 것은 금물이다. 뱀띠 십이월 이십이일 띠별운세. 앞으로 남고 뒤로 미치고 있는 상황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러한 사실을 아무도 모르니 당신의 속만 까맣게 타들어가는 형상이다. 지금은 하나를 고집하다 둘을 놓치기 쉬운 상황이니 폭넓게 생각해야 한다. 오늘 변화를 추구한다면 좋은 식구가 늘 것이다. 육십오 년생 시기가 늦은 것에 안타까워하는 탄식은 때늦은 탄식이다. 칠십칠 년생 계약 문제로 싸움까지 갈 수 있으니 꼼꼼하게 검토하고 계약서에 서명하는 게 좋다. 팔십구 년생 낚싯밥에 바늘이 숨겨져 있다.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으나 이거는 접어야겠다. 영일 년생 외출보다는 집 안에서 자숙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으니 자중하고 지내라. 말띠 십이월 이십이일 띠별운세. 만나는 사람과 서로에 대한 비밀이 너무 많다면 냉랭한 기운이 감돌 수 있다. 가급적 솔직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좋은데 이를 위해 당신이 먼저 진실된 모습을 보여야만 상대의 마음이 풀어질 것이다. 그 밖에 특별한 상황은 벌어지지 않는 날이다. 육십육 년생 위기의 상황을 유연하고 부드럽게 넘겨야만 훗날 도움이 될 것이다. 칠십팔 년생 어렵고 긴박한 순간에 과감한 결단력이 빛을 발한다. 구십 년생 이전까지의 패턴보다는 새로운 변화를 가져보기 좋은 시기다. 영이 년생 주변 환경이나 생활을 변화시키는 것보다 생각의 전환만으로도 큰 보탬이 된다. 양띠 십이월 이십이일 띠별운세. 이동수가 그리 좋지는 않으니 이동할 때 조심하며 가능하면 물과 자동차를 피하는 것이 좋은 하루다. 귀인의 등장으로 일에 활기가 돋게 되는데 다소 의견이 맞지 않더라도 최대한 수용하면서 상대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맞추는 게 좋겠다. 기부를 하면 재물이 늘 수도 있다. 오십오 년생 기억을 못한다고 해서 진실이 아닌 건 아니다. 눈을 감는다고 세상이 사라지지 않듯. 육십칠 년생 남들로부터 칭찬이나 존경심을 바란다면 당신의 좋은 점을 늘어놓지 마라. 칠십구 년생 오늘은 만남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생기는 날이다. 남쪽으로 무조건 향하는 게 좋다. 구십일 년생 모든 면에서 유리할 것이니 일부러 자중하지 않아도 된다. 자신감 있게 도전하라. 영삼 년생 친구들에게 인기를 한 몸에 얻게 되니 여러 친구가 부러워하게 된다. 즐길 때이다. 원숭이띠 십이월 이십이일 띠별운세. 남들과 보내는 시간보다는 자신에게 충실해야 하는 하루가 되겠다. 또는 마음이 통하는 사람과 시간을 보내기에도 좋은 날이다. 내일로 미루지 말고 친한 지인과 돈독한 정을 나누도록 하라. 피와 살이 된다. 장기간 객지에서 머무르는 건 좋지 않다. 육십팔 년생 부부 사이라도 돈 관계는 가능한 철저하게 함이 애정에 금 가는 것을 막을 수 있다. 팔십 년생 직장에서 아랫사람과 불협화음이 있을 수 있으니 미리 준비하라. 구십이 년생 인간은 생각하는 것이 적으면 적을수록 말은 더욱 더 많아진다. 생각하며 살자. 영사 년생 새로운 친구들과 만나게 되는 기회가 있으니 행동거지에 신경 써야 하는 하루다. 닭띠 십이월 이십이일 띠별운세. 고목나무에 꽃이 피는 형상이다. 금전 관계에 있어서 어렵게 빌려주었으나 의외로 쉽게 받을 일이 생기는 날이다. 오랜만에 어린 시절 친구들과의 만남도 자신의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서는 좋은 방법이다. 새로운 일이나 사람을 만나기보다 지금의 것을 소중히 하라. 옛것도 귀한 것이 있다. 오십칠 년생 다른 지역으로 이동수가 있다. 바로 적응할 수 있도록 하라. 이동수가 좋다. 육십구 년생 한 사람의 진실한 친구는 천명의 적을 불행하게 만드는 힘이 있다. 팔십일 년생 근면한 사람은 운명을 믿고 게으름쟁이는 유행을 믿는다. 구십삼 년생 약속을 지키는 최선의 방법은 가능한 맹세를 하지 않는 것이다. 따져보고 약속을 하라. 개띠 십이월 이십이일 띠별운세. 당신의 재산을 증식할 수 있는 기회가 오는 날이다. 주변의 경쟁자가 당신을 방해하여 약간의 어려움이나 곤란이 생길 수 있으나 무리 없다. 배고픈 사람이 사과를 따는 형상이니 팔만 뻗으면 금실을 얻게 된다. 나쁜 일을 만나도 복으로 변하니 용기를 갖도록. 오십팔 년생 다툼의 중간에서 조율을 해야 하는 재판관의 위치에 선다. 치우치지 않은 판단을 해줘라. 칠십 년생 매사에 항상 자신감 있은 태도로 밀어붙여야 한다. 힘든 일이라도 물러서지 말라. 팔십이 년생 좋은 일은 좋은 기운을 부르는 자에게 가게 되어 있다. 오늘이 그날이다. 구십사 년생 들어서 얻는 것보다는 부딪혀서 몸으로 얻는 게 유리하다. 돼지띠 십이월 이십이일 띠별운세. 일과 인간관계의 갈등으로 망설임이 생길 수 있다. 일을 우선으로 하자니 사람에게 미안하고 사람을 우선하자니 일이 늦어지고, 하지만 필히 선택해야 하는 순간이 있을 수 있겠다. 냉철하게 생각하고 자신에게 가장 알맞은 방법으로 처신하도록 하라. 오십구 년생 윗사람과 대화로서 일을 처리하는 편이 좋다. 괜한 행동은 오해를 부른다. 칠십일 년생 오늘같이만 행동하면 당신의 사회생활은 순탄할 것이다. 직장에서 처신을 잘해라. 팔십삼 년생 아무리 친해도 당신과 상대방 둘 사이를 지키고 싶으면 어느 정도의 예의는 필요하다. 구십오 년생 이 세상에 없는 일을 하고 있다면 당신이 창조자이다. 만드는 것마다 최초이니 좋은 일이다.